최근에 누군가에게 감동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누군가에게 감동을 준 적이 있습니까? 어, 주중에 어느 목사님과 대화를 나누는데 최근에 큰 감동을 받은 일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얼마 전에 설 명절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설 명절 다음 날이 주일이었죠. 그 주일날 그 목사님 교회에 한 유치부 아이가 목사님께 다가오더니, 목사님, 저 이번에 세뱃돈 많이 받았어요. 자랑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래? 그럼 목사님 맛있는 거 하나 사줘 그랬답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목사님 뭐 좋아하세요? 그래서 목사님이, 엉, 목사님은 바나나 단지 우유 좋아해 그랬답니다. <laughs> 그랬더니 이 아이가, 목사님, 오늘 제가 돈을 가지고 오지 않아서 다음에 꼭 돈 가지고 와서 목사님 사드릴게요 그랬답니다. 그 목사님은 그냥 웃고 넘겼는데 다음 주일날 이제 예배를 드리고 예배 마치고 예배실을 나가는데 그 아이가 목사님 그렇게 부르더래요. 그러면서 오른손에 바나나 단지 우유 하나를 들고 막 흔들면서, 목사님, 목사님 좋아하는 바나나 단지 우유 사왔어요. 성도들이 다 나가고 인사하고 있는데 아이가 그렇게 소리치더래요. 성도들은 다 그거 보고 그저 웃었지만 목사님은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여러분, 감동은 뭐 대단한 것으로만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바나나 단지 우유 하나라도, 작은 마음으로도 따뜻한 사랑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그런 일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작년에 대심방 하면서 어느 집사님 가정에 갔는데요. 예배상 위에 고래밥 과자 있죠. 고래밥. 고래밥 한 봉지가 올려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심방을 했지만 예배상 위에 고래밥 과자 한 봉지 올려두는 것은 처음 봤습니다. 제가 속으로, 아, 집사님이 그 초등학교 다니는 딸 주려고 여기 올려두셨나 보다 생각하고, 그래서 그 딸에게 과자 먹으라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래요. 목사님 드리려고 그 딸이 목사님 선물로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래밥 뒤에 편지도 붙어 있었대요. 그래서 보니까 편지가 붙어 있는 거기에 담임 목사님께 매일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사랑해요. 소원드림.
제가 너무 큰 감동을 받아서 고래밥은 먹었지만 편지는 지금까지 제가 간직하고 있습니다. 참 우리 시대가 감동이 메말라가는 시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시대에 대단한 것은 아니더라도 정말 우리의 따뜻한 마음과 작은 정성을 담아서 좀 우리 이웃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이 좀 더 따뜻해지고 환해지고 밝아지고 우리가 빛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그 누구에게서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감동을 주는 삶을 우리 예수님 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는 곳곳마다 그곳에서 빛이 되셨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예수님 말씀을 중심으로 빛이 되는 삶, 이런 주제로 말씀을 다섯 시간 나누었습니다. 오늘부터는 그 말씀하신 그대로 사셨던 예수님, 그래서 온 세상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시고 온 세상을 환하고 밝고 따뜻하게 만드셨던 빛이 되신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좀 묵상하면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말씀입니다. 복음의 빛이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읽은 이 누가복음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자라신 그 고향 마을이 나사렛이란 마을인데요. 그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셔서 예수님 생애 첫 번째 설교 말씀을 선포하신 바로 그 내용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첫 번째 이제 말씀을 선포하시는데 그 말씀 그냥 하셨겠습니까? 그 말씀에는 예수님의 모든 꿈이 담겨 있고 예수님이 앞으로 하시고자 하는 모든 열정이 담겨 있는 참 귀한 말씀입니다. 그 예수님 첫 설교의 말씀의 내용은 바로 이러합니다. 우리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첫째, 우리 예수님은 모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우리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여러분, 가난한 자에게 복음은 무엇입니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란 그들의 가난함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가난에서 벗어나 부유하게 되고 부자가 되고 풍성한 삶을 살고, 그것이 복음입니다. 이 세상에 가난한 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가난한 자의 소망은 부유한 자가 되는 것인데, 우리 예수님은 생애 첫 설교 첫 마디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가난한 자들을 가난에서 벗어나 부유하게 되는 복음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왔다. 성도 여러분, 가난한 자들에게 이보다 더 기쁘고 감동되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가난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는 가난하면 대부분 물질적 가난을 생각합니다. 물질적 가난도 가난이지만, 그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요, 정신적인 가난을 겪는 사람들도 있고 관계적인 가난을 겪는 사람들도 있고 너무너무 외롭게 사는 분들도 있고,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영적인 가난을 경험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가난이 무엇입니까? 가난은 우리 삶에 꼭 있어야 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꼭 있어야 할 것이 부족한 것이 가난입니다. 그래서 가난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물질적인 가난에서도 벗어나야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벗어나야 할 가난은 영적인 가난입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인 가난에서 벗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가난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가난은 우리 인생의 생명처럼 소중한 분, 우리 인생에 꼭 있어야 할 분, 하나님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하여서 영원한 생명도 없고 영원한 희망도 없고, 바로 이런 삶이 영적인 가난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요, 물질적으로는 다소 부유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물질적으로는 조금 부유해도 정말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의 삶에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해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희망이 없어요. 불쌍한 영혼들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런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희망과 영원한 풍성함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았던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는 한두 달만 질병을 앓아도 너무너무 괴로운데 무려 십이 년 동안 하혈이 멈추지 않는 그런 질병을 앓았던 여인입니다. 수많은 의사들에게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돈 다 허비하였지만 아무 효험이 없고 갈수록 더 중하여져 갔습니다. 그녀에게 물질적 가난도 가난이지만 이 관계적 가난, 정신적 가난, 거기다가 정말 삶의 희망이 없는 영적인 가난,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하여 정말 온통 흑암과 절망에 가득한 그런 상황에 처한 가련한 여인이 바로 이 여인이었습니다. 그랬던 그녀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됩니다. 나도 예수님 만나고 싶다. 예수님의 은혜를 입고 싶다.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이런 생각을 하며 예수님 앞에 나아갔는데 웬걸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구름대와 같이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예수님 뒤로 겨우 가서 예수님 뒤에 그저 옷가에, 옷가에 손을 살짝 댑니다. 그런데 놀랍게 예수님 옷가에 손만 대었는데 그 즉시 혈루의 근원이 마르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아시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뒤돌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 안에 계신 성령의 능력이 그녀를 치료하고 깨끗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의 육신은 물론이요, 더 이상 삶의 희망이 없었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하여 영혼의 희망이 없었던 그 영적인 가난함을 우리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그의 영혼의 풍성함을 허락해 주시고, 세상에 이보다 기쁘고 감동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믿으십시다. 우리 예수님은 오늘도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가난함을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가난과 우리 영혼의 가난을 복음의 빛으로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기쁨과 감동과 영적인 부요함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삶에 어떤 가난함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고통받고 있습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내 인생의 모든 가난함, 특별히 내 마음의 가난함, 내 영혼의 가난함을 부요하게 하실 그 예수님 앞에 열두의 혈루증을 앓은 여인처럼 우리 손을 내미십시다. 손을 내밀고 기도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십시다. 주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가난함을 부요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 주변을 보세요. 가난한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물질적인 가난, 정신적인 가난, 영적인 가난, 마음의 가난, 정말 고통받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그들에게 줄 수 있겠습니까? 정부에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주는 것이 그들의 가난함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인생의 가난함을 부요케 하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들에게 증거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인생을 부요하게 하는 길입니다. 두 번째, 우리 예수님은 모든 매인 자와 눌린 자를 풀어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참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모든 포로된 자, 무엇인가 꽁꽁 매여 있고 묶여 있고 결박된 자를 성령의 능력으로 거기서 풀어주시고 자유와 해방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쁘고 이 감격된 일입니까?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 말씀의 빛 아래 오늘 우리 시대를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정말 우리 시대를 보면요, 뭔가에 매여 있고 묶여 있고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쉽게 예를 들면 우리 시대 수많은 사람들, 우리 청소년들이 전부 게임과 오락과 스마트폰에 다 매여 있고 묶여 있고 사로잡혀 있습니다. 갈수록 여러분 벗어나지 못하고요, 점점 더 매여갑니다. 우리나라 일 인당 술 소비량이 전 세계 일 위라고 합니다. 먹어도 먹어도 너무 먹어요.
이제는 여러분 청소년 음주 문화가 이거 정말 심각한 수준에 이른 거예요. 갈수록 여러분 이 시대 사람들이 술에 매여 살고 담배와 마약과 도박과 중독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이제는 뭐 연예인들 재벌 이 세 마약했다, 이거는 너무 흔한 뉴스가 되었습니다. 한번 매이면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시대에 온갖 탐욕과 불법과 여러분 미신, 점술, 점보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단 사상 얼마나 많은지, 점점 이런 어둠에 자꾸자꾸 매여가고 사로잡혀가는 것이 오늘 우리 시대의 현주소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보이지 않는 어둠의 영들이 이런 시대의 모든 것으로 우리 영혼을 자꾸 결박시키고 영혼을 파괴시키고 가정과 사회를 파괴시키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 모든 것에서 그 모든 사슬을 끊고 우리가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그 모든 어둠의 사슬을 끊고 너희의 인생의 모든 매인 것에서 다 풀어 자유와 해방을 주, 주기 위하여 내가 이 땅에 왔노라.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님만이 우리를 사로잡는 모든 것에서 자유케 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은 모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눌렸다라는 말은 어떤 큰 힘, 큰 세력에 억압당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여러분 봄이 오면 새싹이 자라나는데, 여러분 새싹이 자라려고 하는데 거기에 돌멩이가 새싹을 누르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돌멩이 때문에 새싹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잎이 누렇게 되고 얼마 못 가서 새싹은 죽고 맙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뭔가에 지금 눌려서 있다고 하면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시대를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늘 불안에 눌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두려움에 눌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시대가 정말 두려움에 눌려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조심은 하고 예방은 하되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염려에 짓눌려 삽니다. 제가 어느 책을 보니까요, 실제로 그런 이야기인지는 모르, 있는 이야기인지 모르겠지만 과거에 중국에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항상 하늘이 무너지면 어떻게 하나, 항상 그것 때문에 염려가 돼가지고 밖을 나가지 못해요. 나갔다가 하늘이 무너지면 깔려 죽는데 그것이 병이 돼가지고 일찍 죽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우울함에 늘 눌려 살고, 어떤 사람은 과거의 상처에 눌려 살고, 어떤 사람은 나는 못난이야, 나는 아무것도 못해, 열등감에 눌려 살고, 남들은 하늘이 너무 파랗다고 하는데 자기는 하늘이 회색빛이라 그러고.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은 어둠의 영에 눌려서 잠을 편안히 자지 못하고 자꾸 가위 눌리고, 우리 시대에 보이지 않는 이 어둠의 권세들이 얼마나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유함이 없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모든 어둠의 권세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풀어주시고 자유롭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성도 여러분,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를 묶어 우리를 결박시키고 우리를 짓누르는 모든 권세에서 풀어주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이보다 기쁘고 감동된 일은 없지요. 우리 민족은 삼십육 년간 일제의 압제를 받지 않았습니까? 온갖 수모와 고통을 겪었습니다. 우리 말을 잃어버렸고요. 우리 글을 잃어버렸고요. 우리 고유의 이름도 전부 잃어버렸습니다. 청년들과 처녀들 강제로 다 끌려갔습니다. 모든 곡식과 모든 좋은 자원들 다 뺏겼습니다. 무려 삼십육 년을 일제의 악한 세력에 짓눌려 살았던 것이 우리 민족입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드디어 해방을 맞게 됩니다. 그 모든 눌린 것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을 때 그 기쁨, 그 감격 말할 수 없었죠. 그래서 우리 광복절 노래를 보면 흙 다시 만져보자, 그 다음에 가사가 바닷물도 춤을 춘다. 얼마나 기쁘면 바닷물이 춤을 춘다.
성도 여러분, 우리 정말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이 마지막 때의 어둠의 영은 이 세대에 타락한 것으로 점점 우리를 결박시키려고 하고 우리를 짓누려고 하고 모든 자유를 빼앗아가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여러분, 혹시 여러분 무언가에 요즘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무언가에 지금 짓눌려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 예수님 말씀 마음에 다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를 결박하고 짓누르는 모든 사슬을 끊고 거기서 우리를 풀어주시고 참 자유를 주시는 유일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능력에 여러분의 삶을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 참 자유를 다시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이웃을 한번 보십시다. 뭔가에 사로잡혀 있고 뭔가에 묶여 있고 뭔가에 짓눌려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 불쌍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은 그 모든 매인 것, 눌린 것, 묶인 것에서 다 풀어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은 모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여기서 눈이 멀었다는 것은 영적으로 눈이 멀었다, 그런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니고데모란 사람이 예수님을 한밤에 찾아옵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하면 정말 공부를 많이 한 똑똑한 사람입니다. 최고의 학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요. 요즘으로 하면 국회의원 정도 되는 사람입니다. 최고의 학력과 최고의 권력의 정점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육신적으로는 최고였지만 영적으로는 아직 눈을 뜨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여기서 이 거듭난다는 말의 의미는 영적으로 눈을 뜬다, 이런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맹인에게 아무리 나무가 이렇게 생겨서 꽃이 이렇게 생겨서 맹인에게 아무리 설명해도 눈을 떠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설명해도 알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인 맹인에게 영적인 세계를, 하나님의 나라를 아무리 설명해도 영적인 눈을 뜨지 못했기에 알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실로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보게 되고 천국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고 영적인 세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세 번째 이유, 모든 이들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영의 눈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은혜로 영의 눈을 뜨게 된 줄로 믿습니다. 맹인에게 가장 큰 기쁨은 여러분 눈을 뜨는 것입니다. 눈 뜨는 것보다 기쁘고 감격된 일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예수님 만나고 눈을 뜹니다. 육신의 눈을 뜹니다. 얼마나 이 기쁜 일입니까? 그런데 그가 예수님 만나고 육신의 눈만 뜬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뜨게 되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천국을 알게 되고 영적인 비밀을 알게 되고, 이보다 기쁘고 감격된 일이 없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떴다는 이 한 가지만으로도 평생 감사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니고데모와 같이 여러분 세상의 최고의 지식과 최고의 권력과 부유함을 가져도 여전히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고 육신의 세계를 그저 전부로 알고요, 보이는 것을 전부로 알고 하나님이 어디 계셔? 천국이 어디 있어? 그렇게 살아가는 어리석고 불쌍한 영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명은 그들에게 복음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여 그들이 영의 눈을 뜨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생애 첫 설교, 너무나 귀한 설교 말씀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눌린 자, 매인 자에게 자유를, 보지 못하는 자를 보게 하기 위하여 내가 이 땅에 왔노라. 혹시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어떤 가난함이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최근에 그 무엇에 사로잡혀 그 무엇에 짓눌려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신앙생활하는 데 자꾸 영적인 눈이 감기고 영적인 세계가 보이지 않고 눈앞에 현실 세계만 보이고 그런 상황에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새롭게 만나십시다. 예수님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가난함이 부요해지고 눌린 것, 매인 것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고 다시 영의 눈을 밝히 떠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먼저 체험하십시다. 그 은혜를 우리가 다시 누리십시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 이웃 가운데 가난한 자, 매인 자, 눌린 자, 눈먼 자들에게 복음의 빛이시며 성령의 능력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힘써 증거하십시다. 이게 원래 우리 교회의 사명이요, 우리 각자의 사명입니다. 올 한 해 이 예수님의 생애 첫 설교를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복음의 빛을 발하는 빛의 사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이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난한 우리를 부요케 하시고 묶여있고 사로잡혀있고 매여있는 우리에게 참 자유함을 주시고 보지 못하는 우리에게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보게 하시고 영적인 세계를 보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 우리 가운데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이 예수님의 복음을 알지 못하고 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너무나 불쌍하게 가련하게 살아가는 영혼들 많이 있나이다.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각자가 이 복음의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힘써 증거하는 빛의 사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